모시겠습니다. 힘센 여자 도봉순의 박보영 배우입니다. 자, 박보영 씨의 팬들도 정말 많이 오셨는데요. 자, 조심해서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자, 가운데로 모시겠습니다. 시선은 왼쪽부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가운데 바라봐 주실까요? 마지막으로 오른쪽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여전히 아리따운 박보영 씨였습니다. 자, 가운데 한 번 더 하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무대 아래로 모시겠습니다. 예, 지수 씨입니다. 아, 역시 키가 이렇게 크시니까 보폭부터 남다르신데요. 무대 가운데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시선은 왼쪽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가운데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오른쪽에도 멋진 포즈 부탁드립니다. 자, 훤칠한 표현이 딱 어울리는 지수 씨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무대 아래로 모시겠습니다.